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올해 수능을 대비해서 유월, 구월 생활과윤리 모의고사 관련된 학습지 바탕으로 오늘 한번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십육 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홉스 사회계약설입니다. 자연 상태에서는 정의도 불의도 없고 선도 악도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자연 상태를 홉스는 전쟁 상태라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 그런 자, 전쟁 상태를 그렇지 부정의하다 혹은 악인 상황이다 라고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이십칠 번. 자, 이 반면에 로크 같은 경우에는 자연 상태는 어, 영구불변하고 보편타당하고 이성으로 인식 가능한 도덕 법칙인 자연법이 존재하기 때문에 비교적 평화롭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자연법을 집행할 뭐가 없어? 공통의 권-, 권력이 없는 겁니다. 자연법은 있어요. 자연법은 있지만 자연법을 집행할 공통의 권력이 없어 불안한 것이죠. 그러면 자연 상태에서 자연법을 집행할 권력은 누구에게 있어요? 그렇지, 이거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거죠. 자, 모든 사람에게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자연법의 집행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불안하게 된 것이고 갈등을 해결하기가 어려운 상황에 놓인 것이죠. 자, 다음 넘어갈게요. 이십팔 번 홉스. 주권자는 평화와 공동방위를 위해 국민의 힘과 수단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다? 임의로 사용할 수 있다. 자, 주권자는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임무가 뭡니까? 그치? 국가 사회의 평화수호입니다. 평화수호를 위해서 국민의 힘과 수단을 양도받아서 그것을 임의로 판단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임의로, 즉 주권자의 판단에 따라서 뭘 제정을 하는 겁니까? 그렇지, 법을 제정하고, 그치? 뭐에 따라서? 법을 제정할 때는 본인, 주권자 본인의 임의적인 판단에 따라서 법을 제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군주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사회 구성원들은 주권자의 판단이 곧 누구의 판단이야? 본인, 당사자들, 어? 나의 판단이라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그런 임의적인 판단할 수 있도록 모든 주권은 군, 어, 군주에게 양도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주권자의 판단이 나의 판단이다 라고 보는 거죠. 자, 이십구 번 볼게요. 자, 홉스에게 있어서 사회계약의 어, 합의의 당사자는, 그러니까 국가를 형성하게 된 자연 상태에서 어, 합의를 통해서 국가를 형성을 하죠. 그러면 이때 국가를 형성할 때의 계약의 당사자는 사회 구성원들입니다. 그러면 이때에는 주권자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권자, 즉 절대 권력 리바이어던은 이런 사회계약을 맺은 당사자들, 즉 사회 구성원들에 의해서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추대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추대되는 그 제삼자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계약의 당사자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주권자와 그렇지 국가 형성과 관련돼 가지고 파기할 계약, 계약도 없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홉스 같은 경우에는 어, 주권자를 어, 기본적으로 시민의 의지에 의해서, 그러니까 시민의 의지에 반한 정치를 했다라고 해서 뭔가 교체되거나 이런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주권자를 교체할 수 있는 상황은 진짜 예외적으로 주권자 스스로가 어, 포기하거나 스스로가 주권을 포기하지 않는 상황, 어, 포기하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주권자가 그러니까 평화를 수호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아예 없어지거나 그런 예외적인 상황이 아니고서야 교체될 수 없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시민의 의지에서 주권자가 아, 주권자의 주권을 교체할 수 없다라고 보는 거죠. 자, 분배적 정의 롤스 입장입니다. 자, 롤스, 자연적 자산은 임의적이고 자의적인 것이라고 봅니다. 혹은 자연적 우연성이라고도 표현하죠. 우연성에는 자연적 우연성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우연성도 있죠, 여러분들. 그런데 이때 천부적인 자질 혹은 자산은 자연적인 우연성에 포함이 됩니다. 다음, 개인은 자신의 더 큰 천부적인 능력을 사회에 있어서 더 유리한 출발점으로 이용할 자격이 없다. 이 말인 뜻은 천부적인 능력, 다른 사람보다 더 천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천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그 사실 그것만으로 다른 사람보다 더 유리한 출발점으로 이용할 수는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 말인 뜻은 천부적인 능력으로 인한 이익을 이용할 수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 자체로, 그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 어, 호화롭게 사는 것 이 호화롭게 사는 것이 도덕적으로 정당한 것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자, 여기서 정리해야 될 것은 천부적인 능력 및 자질 그 자체는 누구 겁니까? 개인의 것입니다. 자, 천부적인 능력과 자질을 그럼 본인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뭐에 해당되는 거예요? 신체의 자유에 해당되는 거죠. 이런 신체의 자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것은 몇 원칙? 그렇지, 일 원칙인 평등한 자유원칙에 의해서 보장받아야 되는 그런 자유라고 보는 겁니다. 하지만 천부적 능력 및 자질의 배분 혹은 그로 인한 이익은 뭐로 보죠? 사회적인 공유자산이라고 보는 겁니다. 사회적인 공유자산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예요? 그 분배의 대상이 되는 거죠. 분배를 할 때는 어때요? 사회경제적 이익을 분배할 때는 차등의 원칙에 따라야죠. 차등의 원칙에 따른다면은 자신이 지닌 천부적인 능력으로 인한 이익을, 어, 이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차등의 원칙을 따를 때는 그죠? 사회경제는 불평등이 허용이 되기 때문에 어, 그 소유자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더 많이 분배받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단어가 바로 어, 출발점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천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선도 악도 아닌 임의적인 것이죠. 그런 임의적인 요소로 인해 가지고 어떤 특정한 사람이 그런 소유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유리한 출발점을 취하고 그런 출발점을 위치로 삼는 것은 어, 그러한 어, 유리한 위치로 그 출발점으로 삼는 것은 그거 그렇게 사용해야 될 도덕적이거나 정당한 자격은 없다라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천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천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이유만으로 그런 임의적인 요소에 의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불리한 위치에서 어, 삶을 시작해야 되는 그런 불리한 출발점에 어, 놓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임의적인 요소로 인해 가지고 어떤 사람 태어나자마자 더 유리한 출발점, 어떤 사람은 더 불리한 출발점, 이렇게 시작하는 것은 이것을 방치하는 사회는 정의로운 사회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어, 롤스는 그래서 재산 소유 민주주의를 주장을 하죠. 재산 소유 민주주의가 추구하는 것은 초기 자산의 분산을 의미합니다. 어, 초기 자산의 분산을 추구하는 재산 소유 민주주의를 이런 논리로 주장을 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기억을 하세요. 다음 노직의 분배적 정의입니다. 자, 노직은 역사적인 원리 그리고 비정형적인 원리가 정의롭다라고 보죠. 자, 그런데 역사적인 원리라고 해서 다 비정형적인 것은 아닙니다. 역사적이고 정형적인 불, 어, 분배 원리가 있고 그 다음에 비역사적인 원리 혹은 비역사적이고 정형적인 분배 원리도 있습니다. 자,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다 정의롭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자, 정형적인 원리, 역사적이긴 하지만 정형적인 분배 원리가 있는데 업적, 노력, 도덕적인 공과 상점입니다. 특정한 분배 겨-, 결과에 대한 독립적인 기준이 있는, 정해진 기준이 있는 경우에는 뭐 개인의 권리를 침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의롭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정형적인 분배 원리 중에서 지능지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능이라는 것은 뭐예요? 과거의 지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의 기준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현재의 지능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성격이 역사적인 것이 아니라 비역사적인 원리이고 또한 정형적인 분배 원리이기 때문에 옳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삼십이 번 분배적 정의입니다. 롤스, 천부적 재능은 자연적인 우연성에 해당되는 것이고 임의적인 것이다. 그래서 천부적인 제-, 능력 때문에 혹은 천부적인 자질로 인해서 출발점이 결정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보는 거죠. 자, 어, 이 말인즉슨 분배의 몫의 결정에 미치는 영향을 경감시켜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초기 자산에 그런 천부적 재능으로 인해 가지고 초기 자산에 어, 편중이 생기는 것은 이것은 정의롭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초기 자산의 분산을 추구하는 재산소유 민주주의를 주장을 하는 것이죠. 자, 삼십삼 번 롤스 노직. 자연적, 사회적 우연성에는 여러분들 자연적 우연성과 그 다음에 사회적 우연성이 있습니다. 자연적 우연성, 뭐 지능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고 천부적인 능력, 자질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가정환경 배경은 사회적 우연성에 해당이 되죠. 자, 이런 이용에 따른 경제적 불평등은 허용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롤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차등의 원칙을 어, 지켰을 때는 사회경제적 불평등이 허용될 수 있고, 노직 같은 경우에는 자연적, 사회적 우연성으로 인한 개인의 이익은 개인의 소유, 정당한 소유라고 보는 것이죠. 자, 넘어갈게요. 교정적 정의입니다. 칸트, 자연 상태에서부터 법적 상태로의 이행은 형법을 요청한다. 자, 칸트 또한 근대 서양윤리 사상가로서 국가의 기원을 주장을 할 때 어떤 입장이다? 사회계약설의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자연 상태에서 법정 상태로, 즉 사회 상태로 넘어갈 때 뭐예요? 그렇지. 형법에 대해서 계약을 맺는다라고 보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정해야 될 형법의 내용은 뭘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정언명령에 따라, 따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칸트 또한 자연 상태에서부터 법적 상태로 이행하기 위해서는 형법이 요청되고 정언명령에 근거한 응보주의에 따라서 형법이 제정되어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다음 교정적 정의 베카리아 입장입니다. 인간은 자신을 죽일 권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생명을 박탈할 권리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게 어, 시민의 생명을 박탈할 권리를 국가에게 양도하지 않았다라고 보는 거죠. 다음 루소 베카리아입니다. 자, 살인자에게 사형 이외의 형벌이 부과될 수 있다. 자, 루소 같은 경우에는 살인자에게 사형뿐만 아니라 또한 추방이거든요. 그러니까 국가의 정으로서 어, 사형에 처하거나 아니면 국외로 추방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베카리아 같은 경우에는 살인자에게 종신노형을 처하는 것이, 종신노형을 부과하는 것이 정당하다라고 보는 거죠. 자, 교정적 정의 베카리아 입장입니다. 베카리아는 형벌은 법에 근거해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법은 누가 제정합니까? 그렇지, 입법자가 제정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베카리아 같은 경우는 형벌권은 입법자에게만 있지, 입법권을 가지고 있는, 즉 형벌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임의로 형벌을 부과해서는 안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법자를 사회 전체를 대표한다라는 표현으로 수식할 수 있습니다. 자, 칸트의 교정적 정의입니다. 칸트는 기본적으로 서양 윤리 사상, 근대 서양 윤리 사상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두, 아, 다 그렇진 않지만 국가 기원에 대한 입장을 봤을 때 국가는 사회계약에 의해서 형성이 된다라고 보는 이런 입장입니다. 아, 그래서 자, 살인자에 대한 사형이 사회계약에 포함될 수 있다라는 주장, 그러니까 사회계약이라는 표현을 칸트가 쓸 수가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정리를 해야 되는데, 하지만 아, 기존 다른 사회계약의 입장과 달리 어, 형법의 근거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형벌을 부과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기존 사회계약론자의 입장과 다릅니다. 칸트 같은 경우 형벌의 정당한 근거를 응보주의, 정언명령, 어, 뭐예요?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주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그를 죄를 주는 것이, 어, 벌을 주는 것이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회적 이익 때문에 벌을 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칸트는 근대 사상가로 사회계약설의 영향을 받아서 사회계약 사상 관련된 용어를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형벌의 근거를 사회계약이 아니라 응보주의, 즉 시민의 권리 및 사회 이익을 위해서 형벌을 부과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범죄자에게 범죄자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에 합당한 벌을 주는 것은 그것은 정의 실현이다. 그래서 벌을 줘야 된다라고 보는 것이 칸트의 입장이죠. 즉 형벌 그 자체를 정의 실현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뭐가 아니라 시민들의 권리 보호가 아니라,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어, 형벌 그 자체, 정당한 형벌을 집행하는 것이 정의 실현이라고 보는 그런 응보주의 입장을 근거로 형벌을 부과해야 된다라고 보는 것이죠. 자, 다음 사 번 살인자에 대한 사형이 응보주의에 입장, 입각해서 옳기 때문에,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어, 거기에 합당한, 어, 그 크기에 합당한 동등한 벌을 주는 것이 그것이 정의 실현이라고 어, 보기 때문에 사회계약에 포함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지, 어, 사회적인 이익을 위해서 혹은 자, 동의를 했기 때문에, 동의를 했기 때문에 그 형벌이 옳다라고 보는 것이 아닙니다. 자, 도구적인 이성이라는 이런 개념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됩니다. 도구적 이성이라는 것은 목표 달성을 위한 효율적인 도구, 수단을 제시하는 이성의 능력이고, 도구적인 이성이 가진 어, 한계는 목표 달성 그 자체의 정당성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서 생겨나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만, 어, 과학기술 발달에 영향을 주었지만 그로 인한 윤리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간과하고 있다는 것이 도구적 이성의 한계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해외 원조를 씁니다. 자, 원조의 목표나 차단점을 넘어서며 원조를 중단해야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자, 원조는, 원조는 어, 필요 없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즉, 차단점의 의미는 목표 달성 시점을 의미를 하죠. 자, 해외 원조 싱어입니다. 절대 빈곤에 상응하는 도덕적으로 중요한 일을 희생시키지 않는다면 해외 원조해야 될 의미가 있다. 그러면 큰 희생을 해야 된다라면 해외 원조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주장을 하는 이유도 싱어가 결과를 중요, 결과의 유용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 공리주의 입장에서 해외 원조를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해외 원조 롤스입니다. 공격적인 사회는 무법사회라고 얘기하죠. 해외 원조 어, 롤스가 주장하는 사회에는 정의로운 사회와, 즉 질서정연한 사회와 질서정연하지 않은 사회가 있죠. 질서정연하지 않은 사회에서도 고통받는 사회가 있고 무법사회가 있다라고 했죠. 자, 어, 질서정연하지 않은 사회 중에서 고통받는 사회에 무법사회가 있는데 이 중에서 무법사회는 원조의 대상이 아니라 전쟁의 대상이죠. 그렇죠. 질서정연하지 않다라고 해서 모든 사회가 다 원조의 대상이 아니라 고통받는 사회만이 질서정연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 도와줘야 되는 원조의 대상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공, 공격적인 사회는 무법사회를 뜻하기 때문에 원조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보는 겁니다. 해외 원조 신호입니다. 자, 어, 공리주의 입장에서 이익평등 고려의 원칙을 얘기를 하고 있죠. 결과를 고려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익평등 고려 원칙인데 누구의 이익입니다. 그냥 원조 대상의 이익이고 또한 원조 주체의 이익도 고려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조 주체의 경제력도 고려해서 실시해야 된다라는 말이 맞습니다. 자, 사십사 번 환경윤리입니다. 인간이 아닌 생명체에 대한 해악금지의 의무는 그 생명체의 내재적인 선에 근거한다. 이 말은 모든 생명체는 내재적인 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덕적인 고려 대상이다라고 보는 테일러만의 입장입니다. 인간 중심주의인 칸트는 여기 해당되지 않고요. 레오폴드 같은 경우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레오폴드 같은 경우에는 생명체에 대한 해악 금지의 의무 이런 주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레오폴드 같은 경우에는 무생물, 생명체도 자원으로서 활용 가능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 이런 주장을 해악 금지의 의무를 주장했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또한 레오폴드 같은 경우에는 전체 생태계를 위해서 개별 개체를 희생시킬 수 있다라고 정당, 희생시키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다음 환경윤리입니다. 이성적인 삶의 주체만이 생명체에 대한 도덕적인 의무를 지닌다. 자, 일단은 도덕적인 행위 주체는 인간만, 어, 인간만 도덕적인 행위 주체라고 본다는 것은 인간, 생명, 동물, 생태중심주의 다 인정을 하지만, 자, 칸트가 제외되는 이유는 칸트는 어, 인간 이외의 다른 존재에 대한 도덕적인 의무는 없다라고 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생명체에 대한, 모모에 대한 도덕적인 의무가 아니라 뭐라고 표현하면 가능할까요? 모모와 관련된 의무라고 표현한다면 요거는 가능하지만 모모에 대한 의무는 어, 다른 존재에 대한 의무는 도덕적으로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칸트가 제외되는 것입니다. 자, 생태중심주의, 생명체들의 가치보다 생명 공동체의 선이 더 우선하다라고 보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 공동체의 가치가 더 중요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사십칠 번. 어떤 생명체의 존속은 그 생명체의 본래적인 가치에 의해서 정당화된다. 이거 테일러도 되고요. 인간중심주의 칸트 되고요. 생태중심주의 레오폴드도 됩니다. 이때 말하는 그 생명체가 누구인가를 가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 이때 그 생명체는 테일러 입장에서는 모든 생명체이고 칸트 같은 경우에는 그 생명체가 인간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레오폴드 같은 경우에는 생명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의 생명체에 해당이 되죠. 자, 본래적 가치를 지닌 생명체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입장은 다르지만 각각의 입장은 모두 그 생명체가 본래적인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러한 존재의 생명을 존속할 권리가 있다는 점은 모두 공통된 입장입니다. 자, 하버마스 담론윤리입니다. 담론의 참여자는 뭐에 근거한, 그지? 정당한 근거, 그지? 도덕적으로 정당한 근거를 토대로 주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양해야 된다라는 표현이 맞죠. 자, 그 다음에 보수주의는 어때요? 생식적 가치를 강조하죠. 자, 가, 그 성의 가치 중에서는 쾌락적 가치도 있지만 생식적 가치는 출산을 포함하고 있죠. 출, 어, 출산을 포함한 그런 가치를 어, 우리가 생식적 가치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보수주의 입장에서는 어, 긍정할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사십구 번까지 유월 모의평가, 구월 모의평가 정리했고요. 다음 시간에 오십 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